안녕하세요. 청담다육입니다. 아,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. 막 심장이 두근두근두근두근. 조금 전에 제가 제 채널을 들어가 봤더니 구독자가 백 명이 다 돼가는 거예요. 구십구 명이더라고요. 그래서 집에 갈 준비하다가 말고 키핑장에서 부랴부랴 이렇게 이벤트 영상을 찍습니다. 너무 감사드려요, 여러분. 음, 마지막 한 분, 음, 격하게 기다리고 있으니 어서어서 오시기 바랍니다. 음, 그동안에 이제 제가 영상에 이제 구독자 백 명 이벤트 때 그 이벤트 상품으로 보내드릴 아이 몇 번 얘기는 했었는데 오늘 이렇게 전부 다 소환을 해봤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엄마들도 미켈란젤로 몬스터, 마르스, 핑크마리아 지금 다 초록초록해요. 그래도 음, 이 아이가 핑크마리아 완전히 뿌리 내리고 예뻐지려고 할 때 여름을 만났어요. 이 아이 미켈란젤로 몬스터, 요 하얀 거는 음, 약자욱이에요. 그리고 마르스, 요 아이들 또한 자리 완전히 잡았고요. 그리고 요 아이는 주피터라는 아이예요. 음, 요 아이도 주피터. 네, 속잎장은 지금 예쁘고 깔끔하게 올라오는데 겉잎장이 살짝 상처가 있어요. 이거 병 아닙니다. 제가 물 주는 물 틀어주다가 에어를 너무 세게 해가지고 난 상처들이에요. 제 손모가지가 참 밉더라고요, 그때. 그리고 짜자잔, 멀로예요. 멀로. 요 아이도 밭에 있던 아이, 음, 화분에 앉혀주는 영상 있었죠? 요 아이도 두 아이. 이렇게 해서 다섯 아이들 한 세트로 두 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. 언제까지냐고요? 금요일까지. 이벤트 기간은 금요일까지. 음, 구독, 좋아요, 댓글은 꼭 달아주셔야 돼요. 댓글 달아주신 댓글에다가 제가 번호를 써가지고 그 번호 추첨을 할 거니까 댓글은 꼭 남겨주셔야 된답니다. 그리고 추첨은 토요일날 제가 추첨 영상 해가지고 또 알려드리면서 고정 댓글로 제 연락처 남겨드릴 테니까 그쪽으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. 음, 이벤트 백 명 이벤트를 시작으로 삼백 명, 오백 명 계속 이벤트는 되어집니다. 또 그렇다고 또 이벤트에 오셔서 구독하고 또 안 됐다고 구독 취소하기 있기 없기 없기입니다. <laughs> 음, 이렇게 첫 이벤트라서 제가 이제 뭐 아직 경험도 없고 하지만 제가 키우는 아이들 위주로 이렇게 준비를 했으니까 제 작은 정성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. 음, 여러분 너무 감사드려요. 막 눈물 날 것 같아. 목소리도 너무 떨리고요. 음, 아이들 한 번 더 보시고요. 저는, 음, 이제 집에 갈 준비하면서 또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또 집에 가서 또 영상 요 아이 또 수정할 건 조금 수정하고 해가지고 영상 올려드릴게요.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. 청담다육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